에이티즈가 하는 에이티즈 뮤비 리액션 진짜 처음이에요.
아,
드디어 나왔네요.
진짜 리얼.
드디어.
예, 진짜.
진짜 저희 일부러 안 보고 있었거든요.
지금 여섯 시가 조금 넘었고요. 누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빨리 보시죠.
어이구, 아니다. 광고, 아니다. 광고 보시고요. 광고 보시고요.
네.
제가 아셔요.
오, 일단 보셨어요.
아, 뭐야. 소리 어떻게 키우지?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여기다. 갑니다.
와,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자, 아, 이신 너네 모르지?
엄청 많아.
자, 시작합니다. 여기 저 혼자 찍었어요.
호중이 형, 저 언제 찍었어요?
어, 나팔?
오. 이게 여기 여기 여러분들 다 가고 찍은 데예요.
우와.
우와.
오.
오, say my name.
못 쓰고 나왔죠?
와, 예쁘게 나온다.
아, 이때 이때 웃음 참느라 힘들었어.
약간 해.
오.
오.
프레젠.
와, 와.
저 세트장에서 몇, 몇 번을 쳤는지 모르겠네.
맞아요, 제가 첫 세트장.
유리상자.
잘생겼다.
아.
세트장 이쁘죠?
아.
아. 아니.
제가 저렇게 나올 줄 저도 몰랐어요.
여상이. 어. 아예.
화살 장전!
아.
아, 드레스 진짜 멋있어요.
아, 이때 때 웃겨가지고 <laughs> 서로 얼굴 보는데 웃겨가지고.
웃음 참기.
어.
오. 아, 이게 이- 저희가 찍은 씬들이 이렇게 나오는 게 뭔가 되게 이상한 느낌이?
아, 이거 신기하네요. 오.
오.
정우 형. 아, 윤호.
어, 신기해, 신기해.
아, 그.
아, 근데 이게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돼.
어.
한번 비상가 비상가 한끗 사이로 꿈이 완전 갈리는 법.
오.
어.
저 코트가 진짜 민기랑 잘 어울렸어.
네, 맞아, 맞아. 아, 이게 이렇게 쓰이네.
야.
저때 폭풍 연기했잖아.
와.
오.
와.
아, 거울을 봤는데 거울에 여상이가 있었어.
맞아요.
윤호, 어, 산이가 봤는데 여상이.
아, 저거 여상이야?
제가 아니에요. 거울을 봤는데 제가 아닌 거죠.
야.
어.
잘생겼냐, 나.
어.
아!
빡치기.
뭐 있어?
오.
종이를 잡아봐.
오. 예. 성화발.
오. 야, 저,
근데- 어, 내가 제일.
오.
오, 눈에서 나왔어.
어, 못 봤어.
이때 진짜 카메라가 여기까지 왔었어.
근데 마스크 쓰고 있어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전.
오.
아, 이게 이렇게.
와.
어. 금깡깡. 오. 와, 야, 여상이, 어, 이거 신기하다. 이 씬 처음 봐.
저기 안에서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안 들려요.
아, 맞아, 맞아요.
저게 그 티저의 모습이야.
어, 소름 돋았어.
어, 와,
알고 보니까 자기 자신인 거지.
그렇지.
와.
어.
아, 지금 이게 스토리가 있잖아요, 지금.
와. 와.
오, 초산.
멋있어.
과연 이 스토리의 내용은 무엇일까?
아, 엔딩이 어떻게 끝날까?
과연?
오.
아, 결, 어, 나 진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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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뭐야? 어, 아, 뭐가 있나? 오 초가 삼 초가 남았. 오. 아, 이게 아, 이거, 이거, 이거 말씀드려도 되나? 이게 아, 저 제가 저희가 이거 뮤비 처음에 시작할 때
아, 잘 봤습니다.
어, 맞아요,
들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 그거예요.
사실 이거는 약간의 뮤비 해석에 도움을 주자면 이것은 저희 처음에 들었잖아요.
맞아요.
이게 트레저 첫 번째 앨범의 프리퀄이에요.
아.
그러니까 네, 전에 이야기예요.
전에 이야기인 거죠? 우리가 모이는 그런 이야기.
어,
네, 이게 어떻게 해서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이렇게 됐는지.
아,
아, 이상해.
뭔가
와, 대박이다.
아, 성호 형.
아, 그리고 제 저의 개인 컷 촬영신에 그림이 있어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그 그림.
그림도 자세히 보시면 그 전 앨범의 그거.
네, 그림이 맞아요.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아니, 너무 다, 다 드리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네, 해석하시기에 해석하기에 그래 재밌잖아요, 그죠?
네.
약간 베스트 컷은 전 약간 성호 형이 약간 거울을 보면서 이게 본인과 마주하잖아요.
아, 많은
근데 마스크를 딱 벗었는데 알고 보니까 나는 모르는 사람이 알고 보니까 마스크를 벗었는데 알고 보니까 자기인 거지.
아.
그 장면이 약간
무엇보다도 어, 저번 앨범보다는 이번 앨범이 확실히 뮤직비디오에서 멤버들이 연기를 하는 네, 연기가 많아져가지고 아주 그냥 오글거리네요.
맞아, 연기가 많아졌어요. 아우, 다시
한 번 더 보면 안 되나?
한 번 더.
다시는 못 볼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인사를 드리고
네.
아, 저희 한 번 더 보러 갈게요, 인사드리고.
네.
저희 이렇게 Say My Name 뮤비 많이 많이 봐주실 거죠?
많이 많이
많이 봐주세요.
봐주세요.
Say my name, say my name, say my name.
불러 불러.